나만의 즐거움을 모두에게 전하는 프리 채널. 프리 채널을 시작한 그 순간부터 당신도 프리 채널 아이돌. 우리들.
고슴도치는 가시가 있어요. 코알라. 얘 코알라 알아요?
코알라.
어, 코알라. 귀가 크지? 딱따구리 알아요?
응.
딱따구리. 나무를 딱딱딱딱딱. 딱딱딱딱딱. 얘 좋아하는 거야. 오, 호랑이. 호랑이 어떻게 한다고?
일로 와.
아웅. 아웅. 그치, 호랑이. 한 번 더. 토끼는 깡짱깡짱. 오. 엉. 사자는 오. 악어. 악어. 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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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연아, 이거 이겼어. 사자는
눈 내린다. 음. 맞아, 눈이야.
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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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이한아, 이한이 김밥은 요거잖아. 그 엄마 김밥이고. 엄마. 고마워. 이한이 김밥은 이거야. 응. 이한이 엄마 좋아요? 아빠 좋아요? 엄마 좋아요? 아빠 좋아요? 아빠 좋아요? 엄마야, 아빠야? 엄마, 아빠야? 엄마 해봐. 엄마가 좋아요? 아빠가 좋아요? Cheers! 사랑해요. 원숭이. 오리. 사자. 엉 해야지. 엉. 엉. 그다음 고릴라. 어. 병아리. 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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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 그 고양이.
얘는 어떻게 할까? 엄마랑? 어떻게 해? 어떻게? 얘 뭐 하자고? 그러면은 엄마 뽀뽀 한번 해줘. 한 번 더. 어떻게 할까? 엄마랑. 얘는 엄마랑 코 자? 얘는 엄마랑 코 자?
야나, 홍야, 이거 어때?
응.
아? 응. 이거 뭐예요?
응.
이거 뭐야? 안 매워? <laughs>